네, 안녕하세요. 제이비입니다. 오늘 영상에서는 어제 나스닥 시황과 개별 기업 소식 몇 가지 전해드리면서 곧 실적을 발표하는 엔비디아에 대한 제 개인적인 생각도 이야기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시작 전에 멤버십 회원분들께 공지사항 하나 전해드리자면요. 저는 오늘 밤 열한 시에서 열한 시 이십 분 사이에 멤버십 게시물을 올리면서 새롭게 매수할 만한 게 있다면 바로 매수하도록 할 테니까요. 평소 저의 실시간 매수 매도를 참고하고 계신 멤버십 회원분들은 해당 시간에 멤버십 게시판을 잘 확인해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그럼 본격적으로 오늘 영상 내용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어제도 나스닥 증시는 하락으로 끝났습니다. 제가 지난주부터 계속 드렸던 말씀이 엔비디아가 실적 발표에서 엄청나게 좋은 모습을 보이지 않는 한 당분간은 나스닥의 호재로 작용할 만한 요인이 없다. 특히 앞으로 나오게 될 경제 지표들이 뭐 하나 우리에게 강한 호재로 작용할 만한 게 없다는 말씀을 지속적으로 드리고 있는데요. 이런 불길한 예상은 사실 좀 틀리고 삑사리가 나도 괜찮은데 너무나 안타깝게도 예상대로 안 좋게 흘러가고 있는 상황입니다. 일단 어제 발표된 주요 경제 지표로는 컨퍼런스 보드에서 발표한 이월 소비자 신뢰지수가 있었는데요. 이게 이천이십일 년 팔월 이후에 가장 큰 폭의 전월 대비 감소를 보였습니다. 그래서 가뜩이나 안 좋게 시작했던 증시 분위기가 해당 지표 발표 후에 더 안 좋게 될 수밖에 없었고요. 또 트럼프 행정부가 바이든 행정부의 대중국 반도체 수출 규제를 확대하기 위해 일본, 네덜란드 등과 회의를 가졌다는 소식이 전해진 부분 역시 증시에는 악재로 작용했습니다. 그리고 또 의회의 예산안 통과 이슈가 다시 한번 불거졌는데요. 공화당이 보유하고 있는 하원 의석수가 이백십칠 석이잖아요. 그래서 단 두 명만 이탈표가 나와도 예산안이 통과될 수가 없고 정부 폐쇄가 진행되는데요. 그래서 가뜩이나 이게 불안 요소로 자리 잡고 있었는데 마이크 존슨 하원 의장이 예산안 투표일 연기 가능성을 언급한 거예요. 그래서 시장에선 아니 예산안이 잘 통과될 것 같으면 굳이 투표일 연기 가능성을 언급하진 않았을 텐데 진짜 뭔가 좀 잘못되고 있는 거 아닌가? 라는 불안 심리가 퍼지면서 이 부분 역시 악재로 작용했습니다. 근데 이제 이쯤에서 제가 현재 느끼고 있는 개인적인 생각을 좀 말씀드려보자면요. 당분간 증시가 하락할 거라는 건 어쩔 수 없는 부분이라고 예상하긴 했지만 최근 이틀간 발생한 하락, 특히 어제 발생한 하락은 약간 좀 억지스러운 부분이 있지 않나 싶어요. 왜냐면 어제 증시의 부담으로 작용했던 요인들이 전부 이미 나왔던 악재들의 재탕이었거든요. 이미 어느 정도 시장에 다 노출이 됐던 재료들이었습니다. 소비자 신뢰지수도 이미 며칠 전에 발표된 소비자 심리지수가 안 좋게 나왔기 때문에 당연히 안 좋게 나올 게 이미 충분히 예상됐던 상황이었고요. 또 트럼프 행정부가 반도체 관련 추가 규제안을 마련하고 있다는 것도 이미 지속적으로 나온 뉴스였습니다. 그리고 의회의 예산안 통과도 살짝 어려울 수 있는 게 이미 노출됐던 재료였어요. 왜냐면 이미 공화당 의원 두 명이 자기들은 예산안에 반대한다고 공식적인 입장을 냈거든요. 근데 어차피 예산안 통과 관련한 갈등은 그냥 연례 행사 같은 거기 때문에 결국 합의해서 잘 처리가 될 거라고 보는데요. 네, 아무튼 지금 전체적으로 보면 이미 몇 번이나 재탕된 재료를 가지고 저렇게 크게 하락을 한다는 게 이제는 너무 억가의 영역으로 들어가고 있다고 봐도 되지 않나 싶습니다. 네, 그리고 이제 개별 기업 소식 전해드리자면요. 일단 테슬라가 엄청나게 폭락을 했습니다. 유럽 내 일월 판매량이 전월 동월 대비 사십오 퍼센트 급감했다는 소식이 전해진 것에 타격을 받았는데요. 판매량 급감의 원인으로는 모델 Y 주니퍼 신형 모델 출시를 앞둔 상황이라 기존 모델에 대한 수요가 많이 감소했던 부분이 있고요. 또 최근 일론 머스크가 유럽의 정치에도 자꾸 관여하려는 모습을 보이면서 테슬라에 대한 비호감도가 올라간 부분이 원인으로 지목되고 있습니다. 근데 이것도 사실 이미 어느 정도 다 예상됐던 결과라는 점 참고하고 계시면 좋을 것 같고요. 그리고 애플은 어제도 또 혼자서만 잘 살아남으며 마무리했는데요. 애초에 애플은 워낙 안정적인 주식이라는 이미지가 있기 때문에 이런 위기 상황일수록 유독 강한 모습을 보이는 경우가 많기도 하고요. 또 인도네시아에서 아이폰 십육 판매 금지가 해제됐다는 소식에 힘입어 증시가 폭락하는 와중에도 잘 선방하며 마무리할 수 있었습니다. 네, 그럼 지금부터는 곧 발표하는 엔비디아 실적에 대한 제 개인적인 생각을 말씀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결론부터 말씀드리자면 엔비디아가 적당히 예상치에 부합하는 실적만 나와줘도 주가 흐름은 괜찮을 것 같습니다. 원래는 예상치를 압도적으로 뛰어넘는 결과가 나와야지만 주가 흐름이 괜찮을 것 같다고 생각했는데요. 이번에 짧은 기간 동안 워낙 선반영이 강하게 들어간 것 같아서 적당히 예상치대로만 나와줘도 괜찮을 것 같다는 생각이 드네요. 그리고 당연한 말이겠지만 예상치를 하회하는 실적이 나오면 그건 뭐 무조건 꼬라박는 거고, 이 경우엔 제가 지금부터 말하는 모든 내용들이 하나도 의미가 없게 되는 거고요. 근데 그냥 다 떠나서 실적 자체가 저는 좋게 나올 확률이 높다고 보는 게요. 지금 기관들의 평가라든가 엔비디아 공급 업체들의 행보를 봤을 때 예상치를 하회할 확률은 매우 낮다고 보고 있습니다. 지금 보면 이름 있는 기관들 중에서는 모건 스탠리만 추후 또 발생할지 모를 정부의 수출 규제 때문에 가이던스가 낮게 제시될 가능성에 대해서 염려하고 있고, 나머지 기관들은 전부 다 실적이 좋게 나올 것으로 보고 있거든요. 또 엔비디아가 티에스엠씨의 코어스 L 첨단 패키징 용량의 칠십 퍼센트 이상을 이미 예약했다고 하는 부분이라던가, 엔비디아의 공급 업체 중 하나인 위스트론의 씨이오 린지 앤쉰이 엔비디아의 블랙웰이 상반기에 좋은 수요 전망을 보인다고 언급하면서 자본 지출 계획을 삼천오백오십억 대만 달러로 확대했다는 소식이 전해진 부분이라던가, 참고로 최근 몇 년 동안 위스트론의 자본 지출이 천오백억 대만 달러였던 걸 감안하면 상당히 높은 수치죠. 아무튼 이런 모든 정황들을 고려해 봤을 때 엔비디아의 실적이 좋게 나올 확률이 더 높다고 봐야 하지 않나 싶습니다. 그리고 슈퍼 마이크로 컴퓨터가 마침내 텐케이 보고서를 제출하며 상장 폐지 우려가 어느 정도 해소됐다는 점도 엔비디아와 반도체 섹터에 오늘 좋게 작용할 것 같습니다. 네, 그럼 오늘 영상은 이 정도 하면 될 것 같고요. 저는 영상 초반에 말씀드렸다시피 오늘 밤 열한 시에서 열한 시 이십 분 사이에 멤버십 게시물을 올리면서 새롭게 매수할 만한 게 있다면 바로 매수하도록 할 테니까요. 평소 저의 실시간 매수 매도를 참고하고 계신 멤버십 회원분들은 해당 시간에 멤버십 게시판을 잘 확인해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그럼 구독자분들 모두 좋은 하루 보내시고요. 멤버십 회원분들은 오늘 밤에 미국장 시작하면 그때 또 다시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